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순왕후 다 돌려놔 라는 제목 아래 정순왕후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분이 정순왕후를 제가 좀 그려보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뒷부분에 나오겠지만 정순왕후에게 핍박받는 남인의 모습을 이렇게 그려보았습니다. 정순왕후는요, 조선 영조의 왕비입니다. 영조 이십일 년에 태어나서 순조 오 년에 사망을 하죠. 중간에 이제 정조가 있겠죠. 영조 왕비였던 정순왕후가 이제 죽으면서요, 십오 세의 나이, 지금으로 말하면 중학생이네요. 십오 세의 나이로 영조의 계비가 됩니다. 그녀가 간택된 이유는요, 그녀 가문이 학문적으로도 명망이 있고 영조의 첫 번째 사위가 그녀 가문 출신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녀는, 그녀의 가문은 노란, 노론 벽파계 집안이었어요. 그래서 산림 가문답게 그 전에는 관직에 진출하지 않고 있었는데, 어, 그녀가 결혼하고 나서는 오빠 김귀주, 이 사람을 조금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김귀주를 중심으로 큰 세력을 형성하게 되죠. 이 오빠 김귀주, 김귀주는요, 남당에서 세력, 어, 남당에 이제 거기에 세력을 이끌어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도세자의 장인이, 그리고 그 다음에 정조의 엄마인 혜경궁 홍씨의 아버지가 홍봉한이거든요. 그 홍봉한의 북당과 서로 대립하는 관계였다고 해요. 그러다가 정조가 이제 즉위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녀는 왕후에서 이제 왕대비가 된 거죠. 정조는 척신 정치를 청산하고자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조 후반기에 활발하게 이제 활동하고 있던 척신들이 배척이 됐겠죠. 그 척신들 중에서는 당연히 오빠 김귀주를 비롯해서 여러 사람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정순왕후는 정조가 자신한테, 어, 자신과 이제 자신의 가문한테 영, 어, 좀 잘 못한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러면서 정조와 대립하게 됩니다. 오빠 김귀주는요, 정계에서 배제되고 나서 유배 중에 이제 사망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정순왕후 입장에서는 이게 조금 한이 되겠죠. 그런 반면에 정조가 척신 정치를 어, 청산한다고 했는데도 강화도에 귀양가 있던 이복동생인 은언공은 사적으로 만나고 편지도 주고받고 그런단 말이에요. 정순왕후 입장에서, 어, 지금은 정순왕대비겠죠. 조금 기분이 나쁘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신하들을 이용해서, 어, 정조와 맞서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정조가 사망하고 순조가 열한 살의 나이로 이제 즉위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 왕 대비에서 이제 대왕 대비로 어, 승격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정순왕후는 수렴청정을 하게 됩니다. 그녀의 성격이 일단 행동에 나섰다 하면 기어코 뜻을 관철하고 말았던 그런 정치력과 승부사의 기질을 갖추었다고 해요. 그래서 수렴청정을 시작하자마자 좌의정 심환지를요, 영의정으로 삼지요. 심환지는 비타협적인 강경파 벽파였거든요. 그러면서 심환지와 더불어서 그동안 울분을 꾹꾹꾹꾹 담아놨던 철의 여인 정순 대비는 드디어 칼을 뽑기 시작합니다. 정조의 측근으로 활동했던 홍국영 있잖아요. 그 사람의 이제 관직이 일단 추탈하고요. 그 다음에 권세를 농단했다고 윤행임도 사사시켜 버리고요. 특히나 신우 사옥을 통해서요. 정조의 동생, 아까 은언군 제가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은언군이라든지 홍봉한의 아들 홍낙임이라든지, 어, 여기에서 아무래도 이제 혜경궁 홍씨가 조금 한이 맺혔겠죠. 홍낙임을 사학재인으로 몰아세워서 사사시킵니다. 이제 죽여버린 거죠. 그리고, 어, 정조 때에 남인들이 많이 이제 거기 정계에 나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을 신우사옥과 연관지어 처벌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렸던 그림이 여기 남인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신유 이제 사옥은요, 아마 천주교인들은 조금 많이 아실 거예요. 남인들의 다수가 천주교 신자였기 때문에 정조 때 남인들이 입지가 되게 강했단 말이에요. 그러한 남인들을 처벌하기 위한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고 봅니다. 이로써 정조 때의 개혁 정치를 원점으로 되돌렸다는 평가를 이제 받게 되는데요. 천팔백오 년에 그녀의 이제 한많은 인생 육십일 세로 승하하게 되는데요. 그녀한테는 자녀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철의 여인, 어, 조선판 철의 여인 정순 대비를 이렇게 그려보았습니다. 여기 조금 한복이 화려하지 않은 것은 정조 사후에 거기, 음, 그 복장, 희, 하얀 복장을 이렇게 입었다라는 거, 베옷을 입었다는 걸 이렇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